It's your conscience. We don't talk a lot these days.
Ready?
Deploying fire suppression system.
Uh-oh. Oh boy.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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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I want to watch your channel too.
안녕하세요, 아로입니다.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 하실 때 영상 자체 자막이 아닌 자막 파일을 별도로 만들어 올리게 되면 다른 나라에서도 유튜브 번역 기능을 통해 자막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자막을 별도로 만드는 것도 정말 귀찮고 손이 많이 가는 일이죠. 프리미어 프로에서는 녹음 파일이나 영상의 오디오를 입력만 하면 바로 자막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쉽게 별도의 자막 파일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정말 간단하게 영상의 오디오 파일을 이용하여 자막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남겨놓겠습니다. 자, 프리미어 프로에서 이렇게 편집이 완료가 되었으면은 여기서 텍스트 패널을 열어줍니다. 여기서 텍스트 패널로 열어주시면요, 이렇게 캡션 탭이 나오게 됩니다. 이 캡션 탭에서 대본으로 캡션 만들기를 클릭해 주십니다. 자, 이러면은 설정할 수 있는 이런 옵션 창들이 나오는데요. 요거는 그대로 다 놔두셔도 되고요. 여기 줄수 한 줄로 하실 건지 두 줄로 하실 건지 요거를 선택을 해 주시고요. 받아쓰기 환경 설정에서는 언어는 한국어로 해주시면 되겠죠. 자, 언어는 한국어로 선택을 해 주시고요. 밑에 오디오 분석에서는 트랙 오디오 몇 번째 트랙으로 선택을 할 것인지 또는 모든 트랙을 합쳐서 자막을 생성할 건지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디오 1번 트랙이 오디오 파일이고요. 2번 트랙은 효과음이기 때문에 2번 트랙에는 자막을 사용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오디오 1번 트랙을 선택해서 자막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아쓰기 및 캡션 만들기를 클릭을 해 주시면요. 자, 이렇게 자동 받아쓰기 만드는 중이라고 되면서 자막이 생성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타임라인에 자막 트랙이 추가가 되었고요. 프리미어 프로에서 오디오를 분석해서 이렇게 자동으로 자막이 설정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타라든지 띄어쓰기라든지 맞춤법이 틀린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를 보시면서 더블 클릭해서 아 로저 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좀 수정을 해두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저희가 브이로그거든요. 브이로그 출시해서 캐논엔 네, 이렇게 오타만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정확도가 꽤 높아서 그렇게 많은 부분을 수정하진 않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네, 이런 고유명사 같은 것들은 오타가 좀 있는 거고요. 자, 요것도죠. 자, 요것도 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오타를 수정을 하셔갖고 여기까지 전부 다 완료를 해주시면 끝납니다. 자, 자막 수정 작업이 완료가 되었다면 이젠 자막 파일로 내보내기를 하셔야겠죠. 자, 여기서 내보내기 탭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 내보내기 탭에서 다른 거는 설정은 영상에 맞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 아래 보시면 요 캡션이라고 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요거를 활성화 시켜 주시면 되고요. 자, 비디오 캡션의 굽기, 사이드카 파일 만들기가 있는데요. 비디오 캡션 굽기는 이제 영상 안에 자막을 넣는 작업을 하는 거고요. 사이드카 파일 만들기는 자막 파일을 별도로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요거를 선택해 주셔야겠죠. 파일 포맷은 SRT 파일로 나오게 되고요. 자, SRT 스타일링 포함이라고 있는데 아까 그 자막의 디자인을 설정하는 부분인데요. 저희는 유튜브에 올릴 거기 때문에 요거는 체크를 안 해주셔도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내보내기를 눌러주면요. 자, 이렇게 별도의 파워샷 SRT 파일이 나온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정말 간단하죠. 이거를 영상 유튜브에 업로드 하실 때 자막 파일 넣는 부분에 자막 파일을 넣어 주시면은 자막이 바로 생성되게 됩니다.